문서는 2025 컴활2급 폴더 안에 이론 폴더 안에 10 부분합 그대로 열어주시면 되겠고, 부분합 3번 시트입니다. 여기 부분합 3번 시트로 가셔가지고 보시는 거죠. 요 내용을 갖다 부분합을 계산해 달라는 얘기죠. 이거 같이 볼게요. 요 내용이죠. 부분합 3번 시트. 자, 부분합 기능을 이용하여 상공문화센터 수강현황표에다가 뭘 구해달라는 거죠? 구분별로 수강료의 평균과 모집 인원의 합계를 구해달라는 거죠. 자, 정렬은 이렇게 하라고 되어 있죠. 일단 정렬은 구분을 기준으로 오름차순으로 정렬하고, 같은 구분이라면 어떻게? 수강료를 기준으로 내림차순으로 처리해달라는 거죠. 즉 2차 정렬 기준까지 해달라는 얘기죠, 이번엔. 그죠? 자, 이거는 부분합 3번 시트에 있는 내용 가지고 이 전부 다 잡아줘요. 전부 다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데이터 탭에 정렬 및 필터의 정렬 들어가셔서 정렬로 들어가서 정렬 기준은 뭐요? 구분으로 정렬하는 거죠. 일단 1차로 구분으로 정렬하시는 건데, 일단 구분은 오름차순으로 이렇게 정렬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은 구분이라면 수강료 기준으로 해서 내림차순으로 한다. 이거는 뭐죠? 기준 추가죠. 기준 추가하셔가지고 두 번째 기준 추가시켜줘요. 두 번째 기준이 이제 수강료. 그러면 같은 구분 안에서 수강료 순으로 해서 내림차순으로 해서 정렬이 된다 이거죠. 이렇게 하면. 다음 기준 수강료 하셔가지고 정렬을 내림차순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확인 눌러주면은 정렬 되겠죠. 일단 1차로 구분별로 정렬이 되었고요. 같은 구분 안에서는 자세히 보면은 수강료가 높은 애들이 위로 올라가 있죠. 이게 내림차순으로 처리가 된 거죠. 요게 같은 성인 안에서, 그죠? 같은 유 안에서도 이제 수강료 내림차순으로 처리가 되었고요. 이렇게 정렬이 되었어요, 지금. 이렇게 한 다음에 구분별로 수강료의 무엇을 평균을 이제 먼저 구하시는 거죠. 구분별 수강료의 평균을 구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뭘 구해주는 거예요? 모집인원 합계를 구해주는 거예요. 이거는 자, 정렬한 상태에서 데이터 탭에 개요 그룹에 부분합으로 가시는 거죠. 부분합으로 가셔가지고 자, 그룹할 항목은 뭐가 될까요? 구분이죠. 구분으로 이제 설정되어 있고 함수는 무엇인가요? 일단은 평균이요. 평균인데 무엇의 평균일까요? 수강료의 평균인 거죠. 수강료의 평균, 그죠? 구분별 수강료의 평균을 구한다. 이렇게 설정하고 마찬가지로 새로운 값으로 대체 항목 체크는 풀어주시는 거죠. 왜? 이렇게 이걸 해주셔야지 이제 그 대치가 안 되는 거죠. 두 번째 부분합을 구했을 때 새로운 그 부분합으로 대치가 안 되는 거예요. 이걸 풀어놔야지, 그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확인 단추를 눌러줍니다. 확인 단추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왔죠. 구분별 수강료의 평균으로 나왔어요. 그 다음에 또 이어서 이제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다시 들어가야 되겠죠. 어디를? 데이터 탭에 개요 그룹에 부분합을 다시 한번 들어가요. 부분합을 다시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자, 이번엔 뭘 구해주는 거죠? 합계를 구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룹할 항목은 똑같이 구분으로 놓고 함수는 무엇이기? 합계죠. 합계로 놓고 무엇의 합계? 모집 인원의 합계를, 그러니까 구분별 모집 인원의 합계로 계산을 해 주시는 거죠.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제 나왔죠. 이렇게 해서 일단 부분합이 나온 내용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보니까 이제 한 가지 정도 이제 또 추가로 제시해놨죠. 그러니까 요약을 갖다가 결과로 나온 내용에서 요약을 갖다 합계로 바꿔달라는 건데, 요건 그냥 바꿔주면 돼요. 그냥 바꿨다. 뭐뭐 요약을 뭐뭐 합계 형태로 바꿔주시는 건데, 이거는 그냥 수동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일단은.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결과가 나왔어. 나온 상태에서 성인 요약이잖아. 요약을 갖다가 성인 요약을 합계로 바꿀 수가 있어. 수동으로. 이렇게 바꿔줘요. 직접. 이렇게 부분합을 구하신 다음에 요약을 갖다가 하나씩 다 바꿔주세요. 요약을 합계로 바꿔주시면 돼요. 초등 요약도 마찬가지로 초등 합계로 총 3군데 정도 되겠죠. 3군데 정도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일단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고요.